안녕하세요. 형사전문 김서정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보이스피싱에 가담을 해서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 합의금이 전혀 없을 경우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사건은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인데요. 어, 결론적으로 일 심에서 이분 검사가 징역 오 년을 구형을 했고 실형이 일 년 육 개월로 이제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분도 처음에는 보이스피싱인 것을 확실하게 확정적으로는 몰랐고 중반에서야 알아챈 사정이 있었지만 구속된 점에 대해서는 본인도 좀 다, 다소 억울해 하셨어요. 그렇지만 보이스피싱 피해자분들의 입장을 보면 또 변제가 중요하니까 또 합의금을 모아보겠다라고 처음에는 말씀을 하셨는데 중간에 경제 그 금전 사정이 몹시 안 좋아지는 바람에 합의금 마련이 어려워서 합의가 전혀 불가능한 사정이었어요. 이분 피해자만 일곱 명이고 피해액의 합계가 일억 원이 훌쩍 넘는 그런 금액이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 사실 변호사도 난감하고 답답한 심정이거든요. 그렇지만 또 이제 변호인으로서 이제 유리한 사정을 정리를 해서 변호인 의견서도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손 놓고만 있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런 두 가지 포인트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억울함을 우회적으로 표현하셔야 됩니다. 대개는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에 가담되는 분들은 단기 아르바이트직에 가담이 되기 때문에 수익이 피해액에 비해서 현저히 소, 소액입니다. 어, 그래서 대개 처음에는 이제 본인이 운이 나쁘게 적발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또 범, 범죄 수익도 뭐 소액이고 보이스피싱인 줄 처음에 몰랐다라며 이제 억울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런 생각은 빨리 고쳐먹는 것이 형량을 낮게 받는 지름길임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피해자분들에게 피해를 끼친 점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인정하고 죄송한 마음을 갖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본인이 처음부터 확정적으로 뭐 보이스피싱에 가담해야지 막 이런 고의를 갖고 한 것은 아니라는 점에 대해서 주장을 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앞으로 재범을 하지 않겠다라는 각오를 가능한 한 객관성 있게 변론을 하셔야 됩니다. 어, 형사사건에서는 전과 유무, 그러니까 형사처벌 받은 적이 있었는지, 그 과거에 그런 부분들이 형량을 정함에 있어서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부주의로 보이스피싱에 가담이 되었지만 재판 전에 이런 어떠한 합법적인 삶을 살았고 이 재판 이후의 삶은 또 어떻게 합법적으로 살아가겠다라는 구체적으로 포부를 밝혀서 변호인 의견서와 반성문 등을 통해서 변론을 하셔야 됩니다.
여담이지만 피해자분들 중에서는 합의금이 소액이라며 간혹 역정을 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지만 이렇게 또 무일푼인 자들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소액이라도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책이 될 수 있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